안녕하세요, 늘솜입니다. 제가 arrtx 십일 기 리뷰어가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과슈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마침 아트엑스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과슈가 있다고 해서 많이 궁금했었는데요. 이렇게 리뷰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arrtx 구색 A세트 수채 과슈입니다. 저도 아직 과슈에 대해서 많이는 알지 못하지만 제 느낌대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아직 또 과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불투명 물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주를 표현한 것 같은 그림과 함께 까만 작은 상자가 예쁜데요. 그럼 열어볼게요. 이렇게 가지런히 담겨있는 틴케이스가 정말 앙증맞죠? 하나를 들어서 손 위에 올려보면 손에 쏙 들어오는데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예요. 이 하나에 물감 삼십 그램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음, 우리가 보통 튜브 물감이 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지 않는 걸로 제가 아는데요. 삼십 밀리미터면 양이 적질 않아요. 물론 과슈는 물을 많이 섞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양이 많은 게 기본이긴 하지만요. 이 아홉 개의 세트가 만 이천 원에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한 개당 가격이 천삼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이 과슈는 고품질 안료로 만들어서 마른 후에도 금이 가거나 변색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과슈를 사용해보면, 어, 아래 종이가 잘 덮어지게 하기 위해서 저도 보통 두 번 이상은 색칠을 하는데요. 그래도 너무 두껍게 올리면 갈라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과슈가 이렇게 틴 케이스에 담겨져 있는 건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또 뚜껑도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색상 확인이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과슈가 구 에이 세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A라는 세트를 붙여놓은 걸로 봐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어, B세트, C세트가 출시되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최근 과슈 색칠을 많이 해보니까 이 흰색을 은근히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과슈로 그리는 따뜻한 날들 아쌈 작가님께서 알려주신 건데요. 과슈 색칠을 할 때 이 흰색을 섞어서 사용을 하면 은폐력이 좋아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불투명 물감이잖아요. 그래서 색칠을 할 때 아래를 잘 가려줘야 되는데 그 가려줄 때 흰색을 사용하면 잘 된다고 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흰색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중에라도 혹시 낮게 구입이 가능하게 해주시지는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 과슈가 출시되기 전에 아트엑스에서는 웜 톤 열여덟 색, 쿨 톤 열여덟 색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세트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 과슈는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과슈보다는 좀 더 크리미한 질감인데요. 제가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수채 과슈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를 발색을 해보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컬러 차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 정직하게 노랑, 빨강, 초록이지요. 색들이 선명하고 아주 깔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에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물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색상표를 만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 이 과슈 구입 링크 설명란에 보면은 색 조합표가 있어요. 그 색 조합표에는 이 아홉 가지 색 중에서 검정을 제외한 색들에게 흰색을 섞어서 파스텔 톤을 만들어 놓은 조합표가 있는데요. 저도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곱 가지니까 흰색을 일곱 개를 먼저 갖다 놓고 시작을 할게요. 어, 컬러 차트만 만들 거니까 아주 소심하게 조금씩만. 자, 이 상태에서 어, 이백일 번부터 이백일 번 노란색부터 섞어 볼게요. 노란색도 아주 조금만, 조금만 가져와서 섞어 볼게요. 색을 섞을 때는 아무래도 물이 살짝만 들어가는 게 좋겠죠? 양이 좀 이 컬러 차트 나올 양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노랑을 너무 조금 넣었나 봐요. 조금 더 섞어 볼까요? 과슈는 불투명 물감이기 때문에 이게 또 올라가면 이게 또 겹쳐져서 가려지기도 하거든요. 같은 색을 만들기는 쉽지가 않겠죠. 똑같은 양을 책장에서 섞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설령 저는 이 색을 만들었더라도 흰색과 노랑 중에 어떤 색이 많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또 색 느낌이 달라지겠죠. 자, 그럼 나머지도 쭈르륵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원색에 흰색을 넣어서 파스텔 톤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 기분 탓일까요? 어, 이 원색을 쓰는 것보다 흰색이 들어간 파스텔 톤이 훨씬 예쁜 것 같고요. 어, 다른 파스텔 톤에 비해서도 굉장히 예뻐 보이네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는 이제 흰색이 아니고 노랑에도 다른 색을 섞어보고 이 뒤쪽에는 제가 섞어보고 싶은 색을 나열을 해봤어요. 이것도 마저 섞어서 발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이상 색을 섞어서 또 컬러 차트를 꾸며 봤는데요. 지금 이렇게만 색을 만들어도 벌써 스무 색이 넘어가요. 그래서 이런 컬러 차트 하나만 있어도 기본 색은 다 있으니까, 어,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흰색과 흰색 두 가지를 섞은 거고요. 이거는 다른 색 두 가지를 섞었는데 역시 은폐력의 차이가 있죠. 이쪽이 기존의 아트엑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수채 과슈인데요. 웜 톤 열여덟 색, 쿨 톤 열여덟 색에서 두 가지가 구분이 돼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상자를 이렇게 열어보면 얘는 이런 플라스틱 상자에 이렇게 과슈 물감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막 흔들어도 물감이 흘러내리지 않는 젤리과슈거든요. 그렇지만 얘는 살짝만 이렇게 흔들어도 이렇게 흘러내릴 만큼 굉장히 부드럽고 크리미합니다. 그리고 얘도 삼십이고요. 얘도 삼십. 양은 똑같아요. 그리고 이 녀석도 제가 컬러 차트를 만들어 뒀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쿨 톤 아홉 색, 웜 톤 아홉 색, 그리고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홉 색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모두 구입을 하시면 이 공통 부분이 두 개씩이 되겠죠. 이 두 개를 컬러 차트를 같이 놓고 보면 그냥 딱 봐도 이 최근 출시된 아홉 색이 좀 더 선명하고 밝은 느낌이 있어요. 흰색을 섞어서 색상표를 만들었을 때도 좀 더 따뜻하고 밝은 느낌이 있네요. 지금 아트엑스에서 이 웜 톤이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그리고 쿨 톤도 만 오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 내가 색을 섞어서 사용하는 게 조금 어렵다, 이 기존에 있는 과슈도 어, 두 개 다 구입하진 않더라도 이렇게 색상을 보시고 나한테 맞는 과슈를 추가해서 구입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트엑스에서 새로 출시된 수채 과슈 구 에이 세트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또 색칠을 해봐야겠죠. 그 색칠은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저는 지금까지 늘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